쥐띠 시월 십사일 띠별운세. 가급적 과한 행동은 삼가고 상황에 맞는 범위 안에서 자신의 능력을 발휘해야 함이 옳다. 장거리 이동은 길하지 않으니 이동 시 항상 조심하고 주위를 살피는 게 이롭다. 너무 원 이상에 집착하거나 사소한 일에 감동받는 것은 불리하니 멀리하는 게 좋겠다. 육십 년생 현명함과 총명함이 보이니 하는 일들이 다 잘 된다. 당연히 노력은 필수사항이다. 칠십이 년생 가벼운 칭찬 한마디로 곤란한 상황을 반전시킨다. 두루두루 칭찬하라. 팔십사 년생 새롭게 추진한 일이 의외로 좋은 성과를 만들어줄 것이니 부지런히 노력하도록. 구십육 년생 바람의 변덕을 불평하는 것은 어리석다. 운명도 마찬가지니 변명은 필요 없다. 소띠 시월 십사일 띠별운세. 오랜만에 당신도 다른 사람에게 조언을 해주기 좋은 날이다. 가르치는 직업을 가지고 있다면 좋은 제자를 만나겠고 우울해 있는 사람을 만나면 그 사람에게 당신은 더없이 좋은 충언을 남길 수 있겠다. 회의나 모임이 있다면 오늘 하루 빛을 발한다. 육십일 년생 심리적인 스트레스가 생기나 해결 방법이 있으니 놀랄 이유가 없다. 칠십삼 년생 갑작스레 돈이 들어올 수 있으니 관리를 잘하면 득이 되고 못하면 독이 될 수 있다. 팔십오 년생 부모님과 꾸중이 예상되니 잘 들어라. 나이에 관계없이 부모님의 말씀만 한 게 없다. 구십칠 년생 편안한 마음으로 일상을 보낼 수 있는 날이다. 스트레스를 벗고 휴식을 취하도록. 범띠 시월 십사일 띠별운세. 아무리 화가 나도 오늘만큼은 상대방의 자존심을 건드리는 무책임한 말은 피하는 게 좋겠다. 현금이나 현물에 대한 거래관계도 잠시 미루는 게 이롭겠다. 노력한 만큼의 이익은 있겠으나 유행이나 기적을 바라기에는 좋지 않는 날이다. 미혼 여성은 새로운 이성을 만날 수 있다. 육십이 년생 부부가 안 좋은 일이 있었다면 오늘 먼저 다가가서 화해하기 좋은 날이다. 칠십사 년생 충분히 하나를 얻겠으나 욕심으로 인하여 옛것을 잃을 수 있으니 하나에 만족하길. 팔십육 년생 새로운 사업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돈 때문에 사업에 너무 욕심을 부리지 않도록. 구십팔 년생 지금의 애정은 가식적이다. 상대방에게 좀 더 당신의 진실된 면을 보여준다면 성공한다. 토끼띠 시월 십사일 띠별운세. 다른 날에 비해 감정의 변화가 다양하게 생겨나는 하루이니 영업을 하는 직장인이라면 마음을 가다듬는 것이 주요한 관건이 될 것이다. 재운이 왕성하니 곧 기쁨이 클 것이다. 가족들에게 좋은 소식이 들려오는 하루이다. 정작 좋은 소식을 가져온 본인에게는 크게 돌아오는 것이 없다고 느낄 수 있으나 훗날 배가 되어 돌아온다. 육십삼 년생 욕심은 당신에게 화를 부른다. 자중하고 주위 사람을 생각하는 하루를 보내도록 하라. 칠십오 년생 우직한 친구가 오늘따라 그립기도 하다. 약한 마음을 갖지 말라. 팔십칠 년생 혼자만의 불평불만을 이야기하지 않는 것이 좋다. 주위 사람들에게 부담된다. 구십구 년생 조만간 자금이 많이 부족할 수 있으니 소비에 신경 써야 한다.
용띠 시월 십사일 띠별운세. 다른 사람에게 비밀이 있다면 떳떳하게 밝히는 것이 좋을 것이다. 비밀이란 영원히 간직할 수 없는 법이다. 비밀을 마음속에 두지 않는다면 이보다 더 좋은 행운의 기회는 없겠다. 개방적인 생각으로 임하는 게 유익하다. 육십사 년생 시작은 크나 마무리가 약할 수 있으니 무엇보다도 항상 마무리에 신경 쓰는 게 좋다. 칠십육 년생 계획했던 대로 진행해야 한다. 변동이 있으면 원래 목적지가 어디였는지 헷갈릴 수 있다. 팔십팔 년생 적을 이기는 자는 적과 맞붙지 않으며 사람을 잘 부리는 자는 그의 아래가 된다. 영영년생 새로운 사람과 즐거운 만남을 갖게 된다. 조금 힘든 일이 있더라도 내색하지 말도록. 뱀띠 시월 십사일 띠별운세. 항상 초심을 생각하고 행동하기에 좋은 날이다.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한 만큼 결과적으로 얻는 것도 많은 날이니 일에 후회가 없을 것이다. 긴장하는 마음으로 부지런하게 하루를 가꿔야 행운이 깃들 것이다. 큰 걸음으로 움직여라. 권세를 얻을 수도 있다. 육십오 년생 오늘은 오래된 감정을 앞세워서 상대방을 대하면 당신에게도 이로운 점은 하나 없다. 칠십칠 년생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오면 거절하는 게 유리하다. 더 나은 자리가 기다린다. 팔십구 년생 상사와 괜히 맞서지 말고 상사의 잘못된 지시라도 오늘은 그냥 따르는 것이 좋다. 영일 년생 지출은 예상되나 쓸데없는 지출이 아니니 기쁘게 지출하라. 쓰고도 욕먹는 경우가 있다. 말띠 시월 십사일 띠별운세. 상대의 마음을 무시하게 된다면 주변의 다른 사람들도 당신에게 다가오는 것이 힘들 수 있으니 기쁜 마음으로 받고 줘라. 주변 사람들과 함께하면 좋은 하루가 될 것이나 급작스런 변화는 서로에게 부담이 될 수 있으니 시간을 두고 실천에 옮기는 것이 유리하다. 육십육 년생 사업이나 장사하는 사람은 항상 일시적이나마 손해를 감안하고 자금 계획을 세워야. 칠십팔 년생 나이에 맞는 행동과 복장을 갖추는 것이 좋다. 주위 사람들에게 돋보일 수 있다. 구십 년생 지나친 부정적인 태도도 문제가 있을 수 있다. 먼 안목으로 보는 것이 좋다. 영이 년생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되었으나 이것을 가지고 무언가를 하기에는 아직 부족. 양띠 시월 십사일 띠별운세. 적극적인 행동이 오히려 나쁜 결과를 야기할 수도 있겠다. 어느 정도는 주위 사람들과 보조를 맞춰가면서 일을 진행할 필요가 있다. 혼자 너무 돋보이는 것은 상황에 따라서 다른 이로 하여금 표적이 될 수도 있기 때문이다. 나침반을 보고 움직여야 옳겠다. 오십오 년생 쏟아졌던 오해와 편견이 풀리게 되어 멀리하던 사람들이 모이게 될 것이다. 육십칠 년생 자만한다면 오랜 시간이 걸리게 될 것이고 겸손하다면 금방 끝날 것이다. 칠십구 년생 진실된 마음으로 대한다면 진정한 당신의 동료가 될 것이다. 구십일 년생 당신과 마음이 맞지 않는 사람에게서 선물을 받게 될 것이다. 영삼 년생 아무리 좋은 제의가 들어오더라도 준비되지 않은 상황이라면 과감히 지나치도록. 원숭이띠 시월 십사일 띠별운세. 금전적으로는 나쁘지 않은 하루다. 스스로 적극적으로 도전하고 돌파하려는 자세가 중요하다. 이후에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받게 될 것이다. 지금 당신의 주위에 있는 이성은 당신과 아주 좋은 인연이라고 볼 수는 없다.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길 바란다. 육십팔 년생 업무상 마찰이 생길 수 있다. 누군가 져주어야만 해결된다. 팔십 년생 주위 사람들이 다 당신을 바라보고 있다. 경솔한 행동과 언행을 보이지 않도록 하라. 구십이 년생 아무리 사소한 마무리도 놓치지 말고 꼼꼼하게 처리해야 할 것이다. 영사 년생 지금 현재 상태에서 자신에게 진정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은 오직 자신뿐이다. 닭띠 시월 십사일 띠별운세. 자신이 평소에 지니고 있던 재능과 실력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는 하루이다. 당신의 재능을 발휘하도록 주위의 조력자가 당신을 후원하고 있으니 처리하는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해라. 조력자는 가까운 곳에서 당신을 지켜보고 있을 것이다. 과거라면 장원급제인 운세다. 오십칠 년생 현실에서 도피하려 해봤자이다. 더욱 꼬여버릴 수 있다. 즉시 해결하라. 육십구 년생 사업 파트너와 항상 좋을 수는 없다. 어색하지만 풀건 풀어야 한다. 팔십일 년생 당신의 고민거리를 부모님과 상의하여 해결한다면 결코 해가 되지는 않을 것이다. 구십삼 년생 허술한 지붕에 비가 오면 새듯이 갈고 닦지 않은 마음에는 게으름이 스며든다. 개띠 시월 십사일 띠별운세. 성패를 가를 일이 생기니 중요한 결정을 할 때는 주위 사람과 의논하고 결정하는 게 좋다. 새롭게 진행할 수 있는 일에 기쁘더라도 마음의 동요를 가라앉히고 자신의 본분에 일단 충실하도록 하는 것이 유리한 운기를 얻는 법이다. 오십팔 년생 사랑하는 부부지간 일수록 서로에 대한 불만을 대화로 풀고 화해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칠십 년생 오늘 하루는 매매를 위한 시기로는 적기이나 다른 쪽에 투자는 금하는 게 좋을 것이다. 팔십이 년생 주위 어른과 함부로 대립하려 들지 말라. 믿고 따른다면 안정된 길을 걷게 된다. 구십사 년생 눈물의 빵을 먹어보지 못한 자는 인생의 참맛을 알 수 없다. 무슨 일이던 관계없다. 습득에 노력하라. 돼지띠 시월 십사일 띠별운세. 생각만큼의 속도가 나지 않을 수 있다. 초조하게 생각지 말고 대범하게 계획한 대로 진행하는 것이 좋다. 조급한 마음에 서두르게 된다면 현재까지 진행된 일마저도 그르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될 수 있다. 미리 추측하지 말고 추측한 것을 믿지 않도록. 오십구 년생 오늘따라 파트너가 예민한 상태이다. 가급적이면 신경을 거스르지 않도록 배려하라. 칠십일 년생 당신의 몸이 게으르면 당신의 뇌는 홀쭉해진다. 움직여야 얻을 것이다. 팔십삼 년생 새로운 기운이 집안에 들어온다. 후손을 볼 수 있으니 불임인 부부는 신경 쓰는 게 좋다. 구십오 년생 잊었던 사람이 찾아와서 도움을 요청하지만 무리한 요청이라면 들어주지 말도록.